그러네. <clears throat> 예술링님 1등. 좋아. 라디오로 우리 실크로드만 한 게 없습니다. 예술랭님 잘하셨어요. <laughs> 재밌는 라디오처럼 한 시간을 즐겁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최대한 재밌게. 그동안 방송을 왜 이렇게 재미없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조금 재밌게 좀 해볼 수 있게 그렇게 해볼게요. 흑풍님, 예술랭님, 도라바라님, 김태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도라바라님은 인스코비, 인코스비래. 네. 인스코비, 네. 인스코비 8,300원에 오늘 매수하셨어요. 조금 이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스코비. 없네, 본 적이?
오우, 오늘 9월 3일에 봤던 종목 중에 조비라고 있는데 6% 올랐네요. 와, 잘 나간다. 썸에이지는 1.1% 빠졌는데, 아직 눈치 보기. 네. 러블리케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니까요, 러블리케이님 정말 오래간만에 오시는 것 같아요. 시간을 지켜서 와주시면 언제나 반가운 얼굴들이 있는데 러블리케이님 안 오시니까 너무너무 서운했습니다. <laughs> 자주 오세요. 바쁘셨나봐요. 간지러워. 자, 이번 주 오늘이 9월 27일. 9월 27일 인사 먼저 하고 할까요? 시계가 없다. 잠깐만요. 바쁘셨어요? 좋은 일로 바쁘셨으면은 다행인데 좋은 일로 바쁘셨길 바랍니다. 자, 안녕하세요. 트레이더BRAD입니다. 2021년 9월 27일 오후 4시 3분 지났습니다. 험난한 주식 투자의 길을 여러분과 함께 헤쳐나가는 실크로드 시작합니다. 오늘이 9월 27일, 이번 달이 28일, 29일, 30일, 목요일까지가 30일이고 10월 1일이 금요일이죠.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 제가 예전에 지난주에 이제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송 포맷을 좀 변경하려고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제 지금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방송 포맷을 바꾸든지 어쨌든지 뭐 다 제껴두고 그동안 제가 방송을 어떻게 해왔나, 그리고 어떤 방송이 여러분들께 즐거운 방송이고 유익한 방송일까를 놓고 주말 내내 고민을 해봤거든요. 게임하면서. <laughs> 게임하면서 고민을 해봤는데, 반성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MZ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무엇이 됐냐? 그동안 제가 방송을 처음 이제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랬을 건데, 자꾸 틀에 가둬두려고 했어요, 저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원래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인터넷 방송이라든가, 아프리카 TV 이런 거 잘 안 보거든요. 잘 안 봤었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개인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방송을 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 그리고 지금 끊기나요? 안 끊길 텐데 끊기면 인터넷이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예슬랭님 와이파이가 잡혀 있으시면 와이파이가 잡혔다 끊겼다 잡혔다 끊겼다 하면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어요. 러블리키님 게임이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옛날 사람이다 보니 옛날 게임을 좋아하겠죠. 근데 그 옛날 게임이 다시 그 요즘에 복고풍이 불었는지 다시 리모델링해서 나오는 게임들이 많아요. 스타크래프트가 예전에 그랬죠. 근데 같은 만든 회사 블리자드 디아블로 2라고 유명한 게임이 있습니다. 제 그 한때 청춘의 잠깐을 열정적으로 바쳤었던 <laughs> 적이 있었는데 그 게임이 지금 새로 나왔어요. 지난주 금요일에 새로 나와가지고 새로 출시를 해가지고 와, 고민이 되더라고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금요일이 아니라 토요일인가? 아, 금요일 맞아요. 금요일날 출시를 해갖고 아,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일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거 다시 옛날 향수를 위해서, 향수에 젖기 위해서 내가 이걸 돈을 투자해갖고 시간을 투자해갖고 게임을 해야 되는 거 굉장히 고민을 하다가 그냥 했거든요. 주말 진짜 시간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그냥 훅 찌르었습니다. <laughs> 아마 우리 패밀리 분들 중에 잭초이님이나 뭐 이런 분들 디아블로 2 얘기하면 다 아실걸요? 일출조님 뭐 이렇게. 남자들은 게임을 둘 중에 하나로 아니에요. 게임을 아예 안 하시는 분들이 있던가 아니면 게임 매니아가 있던가 이렇게 둘 중에 하나 갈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직 이제 뭐 조금씩 한다 뭐 이렇게 하겠. 남자 아예 안 하거나 완전히 막 빠져서 하거나 둘 중에 하나. 게임 좀 해봤다 하는 사람들은 디아블로 2를 다 합니다. 빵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이오 솔루션 알겠습니다. 러블리케이님 바이오 솔루션 봐드릴게요. 아, 끊겨요? 이게 무슨 일이지? 왜 이러지? 다 끊기시나 보네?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저도 모니터링을 한번 해볼까요?
끊기네? 왜일까요? 지금 4시 8분인데, 한 10분 정도까지, 지금부터 한 5분 정도 지내보고요. 끊기면, 끊긴다. 아, 불편을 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제가 그러면, 방송 프로그램을 오늘 컴퓨터를 많이 써서 그런가? 방송 프로그램을 새로 리부팅 하려면 컴퓨터를, 방송을 잠깐 끊어야 되거든요. 방송 좀 끊었다가 다시 켤게요. 죄송합니다. 이게 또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방송이 끊기네. 일이 있네. 잠깐 끊었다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은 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5분 정도 후에 다시 들어오시면 됩니다. 조금 이따 봐요.